구해줘서 정말 고맙소. 레위나라 했던가. 레위나, 정말 뭐라 감사의 표시를 해야 할지 모르겠소. 정말 마카이티의 궁둥짝에 깔려있는 시간들은 괴로운 나날이었소.
아니에요. 당신의 용감한 부하가 당신을 위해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어요. 그를 치하해주세요.
정말 고맙군, 엘로벨로.
그래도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만 지금 상황은 좋지가 않습니다. 사방이 적에게 포위되어 엘프 영역인 라즈니엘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수적인 열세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니니까요. 저는 오랫동안 소환과 공간이동에 대한 마법을 연구해왔답니다. 웬일인지 엘프족이 원거리의 엘프족을 소환하는 것은 마법 능력이 서로 상충되는 에너지를 발산해서 마찰을 일으켜 실패하는 경우가 있답니다. 그래서 까다로운 조건을 따져야 소환이 가능하지만 아마 티라노족이라면 마법 에너지를 쓰지 않으니 원거리의 원군을 소환해오는 것이 별 문제 없이 가능할 거예요.
그럼 엘러카스트에 남아있는 아서님을 추종하는 세력들을 소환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Piece of me.
Yeah, let's go. Trust me. Trust me. Yeah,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He said me right now. Right now. Yeah, let's go.
레위나, 소환 네스트를 건설해주어 정말 고맙소.
어차피 지금은 우리 모두가 이기지 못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카이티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군요. 벌써 도망쳤나 봅니다.
이 싸움에서의 승리가 앞으로 섬의 운명을 좌우하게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군요.
그런 것 같군. 다음에 다시 만나면 내가 결코 마카이티 이 벌레만도 못한 그놈을 그냥 살려서 돌려보내진 않겠네. 그놈은 북쪽으로 도망친 듯하군.
그 놈을 잡으러 그럼 북쪽으로 가야 하겠군요. 어쨌거나 족장님, 우리가 그토록 많은 적군을 전멸시키다니 놀랍습니다.
아직 기뻐하긴 일러요.
He said me.
데몬 여왕이 곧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올 테니까요. 저는 길이 뚫렸으니 먼저 라즈니엘라로 돌아가 데몬족과의 전투를 준비하죠. 하지만 라즈니엘라에서의 할 일이 끝나는 대로 북쪽으로 가서 당신과 합류하겠어요.
Yeah, right now.